교산지구가 이제 청약이 들어가요? 요즘 어때?
그러니까 이십오 평 정도가 오억 칠천.
어. 분양가 많이 올라갔네.
한 사십 퍼센트 저렴해요.
진짜로?
근데 제가 그 별내사니까.
무주택이에요?
아, 전 무주택이죠. 전 전세니까.
왕숙 될 수 있겠다.
왕숙으로는 안 들어갈 거예요.
응?
종효가 나름 이게 있어. 왜 자꾸 왕숙으로 몰아?
아니, 신도시로 가야지.
이 주 전부터 약간 좀 정보성으로 너무 흐르는 것 같아.
그럼 정보를 제공해줘야지.
아니, 김인만의 어떤 식견, 해악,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해약이 안 먹히네.
<laughs> 그러니까 지금 왕숙이라든 이런 데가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야.
다르다고? 아니야.
왜?
아니에요.
일산도 신기, 우리나라 대표적인 신도시가 어디야? 일산하고 분당 아니야?
아니라고. 일산 식사에 살다 보니 너무 패배주의에 지금 빠졌어. 패배주의야. 동쪽은 다르다고.
왜 패배주의야?
패배주의지. 지금 나는 안 돼. 하, 이거.
아이, 또 이렇게 얘기하네.
아니, 그러니까 부동산 전문가 얘기는 투자 대비 효율을 따졌을 때 여기를 포기하는 게 너무 아깝다는 얘기시고, 네.
아이, 그치. 에, 에.
그다음에 일두님 얘기도 또 충분히 이해가 가는 얘기고.
뭐 이해가 가. 이해 하나도 안 되구만. 패배주의야, 패배주의.
아, 이게 제가 그럼 그 중간에서 어떻게 역할을 해야 됩니까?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예.